있는데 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복되고 감사한 것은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종교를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고 믿게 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 우리가 설교를 할 때에 지금은 자유롭습니다. 앞으로는 우리가 그런 이제 법을 정한다고도 얘기합니다. 우리 기독교, 오늘 우리가 믿는 종교만이 구원을 받고 다른 종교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그렇게 설교하면은 그 설교에 대한 문제가 되어지는 법을 정한다고 해요. 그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었습니까? 지금은 아직까지 그런 법이 안 정했기 때문에 다른 종교는 구원받지 못한다, 또 이 하늘나라 갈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때 참 좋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이런 법이 정해져 앞으로 올 것을 생각도 해보고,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 위해서 참 많이 기도해야 될 것은 이 법 저 법 생각하기 전에 이북과 우리가 하나의 통일성을 가지려고 무척 지도자들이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종교의 자유를 가지는 사람들끼리 통일이 되면은 참 좋은데, 이북 같은 데는 전혀 기독교 말살 국가잖아요. 그런데 그 통일이 되면은 우리 기독교가 어떻게 될 것인가 생각을 해보면 끔찍스럽습니다. 그래서 통일하지만요, 우리가 대한민국 중심으로, 즉 남한 중심으로 통일이 되면은 참 좋다 이게. 이래서 우리는 북한에 가서도 선교하고 남한 사람들은 그러하다는 목사님들이나 교인들은 북한에 가서 자유롭게 이렇게 통일되면 전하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통일이라는 것은 그런 통일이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지금 체제가 우리가 볼 때에 참 안타까운 것은 이 지도자가 남한의 자유, 이 마음껏 이 보수적인 위치에서 이렇게 나갈 수 있으면 참 좋은데 모릅니다. 그렇잖아요. 한 동족 속에서 이북 같은 데는 예수 예자도 못 꺼내잖아요. 기독교인들 찾아보기 힘들잖아요. 그런데 그 통일이 되어지면은 우리 기독교식으로 통일이 되고 남한식으로 되면은 우리가 얼마나 복음 전하기 좋고 그 사람들도 예수 믿어 구원받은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게 참 좋다는 것을 생각해보면서, 성경에 우리는 다른 종교를 믿고 다른 신앙 갖는 건 절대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적으로 말씀 주셨는데, 그것이 우리가 십계명을 참 잘 우리가 안 보잖아요. 십계명에 보면은 제1계명에 10가지 가운데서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거야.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도 말고 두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럼 제2계명에 나오잖아요. 너희를 위하여 우상도 만들지 말고, 우상도 만들지 말고 하늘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이나 이 모든 것의 형상을 만들지도 말고 그것에 대해서 절대로 섬기지도 말으라는 거야. 그러니 섬기지도 말라는 대상을 하나님 섬길 때에 그는 안 되잖아요. 다른 신을 섬기면은 다른 종교관을 가지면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섬기면은 이것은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을 지켜서 나가면 천대까지 복을 받는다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그분의 계명을 따라 하면은 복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과 나 함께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종교를 하나님 앞에 가진다는 것을 생각할 때 참 감사하게 생각해요. 우리는 참 감사하다니 성경대로잖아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했고, 이것은 하나님 주시는 계명을 우리가 받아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키고 나가는데, 그러면은 이런 모든 이렇게 모든 것을 해나가는 모든 분야를 왜 하나님이 천지를 만물을 창조하고 그분만이 우리에게 그분을 섬기도록 해 주시는 그 문제점을 생각을 해봅니다. 왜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가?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제일 첫 번째 방법은 그분을 우리가 천국 가도록 하는 첫 번째 우리를 위해 희생해 주시는 방법을 우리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방법을, 그분이 우리에게 해주시는 모든 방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그분을 우리에게 희생해 주시는 가장 첫 번째 희생가는 뭐냐? 가장 희생가는 사람으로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자리를 잠시 두시면서 이 땅에 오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가 볼 세상에 오시는 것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그 희생적인 일이잖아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여기 와야 되잖아요. 내가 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저 사람에게 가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저 사람이 홍수처럼 홍수에 밀려 떠나가잖아요. 저 사람이 불나서 다 죽잖아요. 또 사건 사고로 위기 당할 때에 내가 들어가서 그 사람을 이끌어낼 때 사는 일들을 많이 보잖아요.
그 죽어가는 거예요. 전번에도 한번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애가 딸려갔을 때 어느 목사님 뛰어들어가서 그것을 건져냈습니다. 새 어린이를 건져내서 어린이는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어린이는 살았지만은 그 건져내러 들어가는 그 목사님은 힘이 없어서 물을 먹어서 허파에 물이 들어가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 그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뛰어들어가는 모습처럼 우리를 이 세상에서 구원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서 나타나는 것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그 오시는 과정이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믿어야, 그렇게까지 해주시는 분을 믿어야 구원받도록 천국을 두시고, 그렇게 믿어야 하늘나라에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희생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분이 오시지 않으면 우리는 안 되는 것이 뭐냐? 그렇게 가정이 우리에게 소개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면은 그분이 우리를 향해서 역사에 엄청난 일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의 모양으로 오시는 가정이 어떤 가정이, 참 사람이 이 땅에 오는 가정을 보면은 참 사람으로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하고 놀라운 사건은 마태복음 1장에 소개되어지는 내용을 볼 때에 그분이 세상에 오신 것을 증명하고 그 오는 과정을 보면은 정말로 놀라운 사건으로서 이 세상에 이렇게 뚝 떨어져서 사람의 모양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이 뚝 떨어져서 사람의 형상을 입지 않고 사람으로 와서 사람으로 이 태어나는 과정이 신비하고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그 역사적인 성령으로 통해서 이 마리아라는 사람을 두면서 사람과 사람의 관계없이 하나님의 신의 은총을 입어서 신의 역사를 사람의 가정은 다 거치지만은 그 생명력의 역사는 성령으로 신의 은총으로 태어났다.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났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하기까지가 쉽지 않은 과정이잖아요. 구원함을 이룰 수 있는 예수님은 이 오시는 과정이 힘들었고 태어나는 과정에도 참 정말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성령의 신의 은혜를 통해서 태어나는 모습을 볼 때에 그렇게 태어나는 것은 갑자기 신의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그렇게 처녀의 몸을 이용해서 가정을 이루지 않는 한 처녀로서 태어날 것을 이미 700년, 100년 또 그 세월이 흐르는데 200년 또 흐르는데 700년 전에 그렇게 태어날 것을 말씀 주신 내용을 이사야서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 할렐루야. 이미 처녀로서의 태어날 것은 이미 그렇게 예언한 그대로 이루어지는 과정이 쉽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에 신약에 자기 태어나는 과정을 말하잖아요. 마태복음 1장 18절 말씀에 예수님은 태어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성령으로 태어나는 거죠. 아무 누구의 도움도 누구의 지시도 어떤 환경에 여의치 아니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역사가 이루어지는 이 모습을 볼 때 쉽지 않잖아요. 이런 위치에만 구원의 길을 인도해 줄 자는 바로 자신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자신을 향해서 말씀 주시는 나는 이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을 받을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참 생각을 해보죠. 자신이 나는 길이요 진리요 그러므로 나 통하지 않고 나 믿지 않고, 즉 나 믿지 않고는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느니라 말씀 주시는 것을 생각할 때 왜 오시는 과정이 그분이 우리를 이렇게 희생해 주시는 다리를 통해서 우리가 넘어가게 되어지는 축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우리를 위해서 희생해 주신 것이 뭐냐? 정말로 우리가 그분이 아무리 희생하러 오셔도 그 희생의 대가를 가장 크게 지불해 주시는 것이 그가 우리를 대신해 죽음을 맞이해 주셨기 때문에, 왜 대신에 내가 지옥 가고 내 그 죄의 대가를 통해서 멸망을 받아야 될 환경에 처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대속의 죽음과 그 희생이 아니면은 우리가 용서를 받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할렐루야. 그 피로 우리가 속량을 받은 은혜를 생각할 때 참 감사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속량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고, 속량해 주신 그분이 나로 통해서 가지 않으면 갈 길이 없다는 거예요. 속량을. 그래서 여러분과 나와 함께 감사한 것은 누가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을 우리에게 공개적으로 나타내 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분을 여러분과 나와 함께 믿을 수 있고 바랄 수 있는 것이 참. 그러면 이 신비로운 사건이잖아요. 신비로운 사건, 이 사건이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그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엄청난 이 상황을 이루어 주시는 상황이 2000년 쭉 지나오면서 우리가 보여지지도 않고 들려지지도 않고 저기도 들려지지 않고 그 먼 나라 갔다 오기는 갔다 왔지만은, 그 이스라엘 나라는 갔다 왔지만은 2000년 4년이 이 1년도 아니고 참 역사를 이루어가는 가운데서 이제 때를 마지막 종말의 때를 향해서 그분이 우리에게 가장 귀하게 역사해 주시는 것은 그렇게 긴 세월이 지나도 우리가 바랄 수 없는 세월이 흐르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분명코 이 일을 위해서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옥 갈 자로 하나님이 두시지 않고 이 가정의 역사의 흐름 속에서 천국 갈 자로 우리가 선택함을 받은 축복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긴 세월 동안에서 하나님 한 분 한 분이 이 세상에 오게 해주셔서 지옥 갈 사람이 있고 천국 갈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이 저렇게 큰 역사를 이루는 가운데서 천국 갈 사람에게, 예수 믿을 자에게 1000년 2000년 지나도 여기에 해당이 되어서 믿을 자는 예수 믿게 되어진다. 할렐루야. 성경에서는 요한복음에 정말로 예수 믿을 사람은 믿을 수 있는 것이 그분의 선택 축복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긴 세월 동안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택함을 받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아무리 우리를 이 인류를 위해서 희생을 할지라도 선택함을 받지 않으면 우리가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택자는 누군지 우리는 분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누가 선택한 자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참 이게 어떻게 할 수 있냐.
어제도 이렇게 모르잖아요. 어느 그 회관에 가보니까 어제도 이렇게 예수 믿으라고 이렇게 빵도 젖드리고 또 음료수도 이렇게 하면서 토요일 날 이렇게 다녀봤지만은, 그러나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 믿을 사람이 누군지 안 믿을 사람 모르잖아요. 모르기 때문에 성경 그대로 하는 거야. 누구든지 어떤 사람든지 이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우리가 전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다. 왜 하나님이 왜 그렇게 말씀해 주셨느냐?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셨느냐? 꼭 천국 갈 사람에게만 전하지 않고 누구에게든 다 그렇게 한 이유는 첫 번째로 하나님이 이 선택자만 그렇게 하지 않고 지옥 갈 사람에게도 전하라. 전해. 그러면은 하나님이 받지만 천국 지옥 들어가는 노선에서 전함을 받지 아니했느냐 이야. 그래서 전함을 받지 아니냐. 미성교회에서 미성전도자들이 전하지 않았느냐 이야. 우리 주변을 향해 전하지 않으냐. 왜 예수를 안 믿었느냐. 할 말이 없는, 지옥이 가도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전할 때 예수 믿을 자는 예수 믿게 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선택자는 예수를 믿는데요. 왜 선택자는 구원의 은총을 주신대요. 이 진리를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 진리와 축복을 우리 미성 성도들이 참 저는 다 감사하게 생각해요. 왜 감사하냐? 정말로 그러나 이 교회라는 교회를 하나님이 서게 해주시고 예수 믿게 해주시고 함께 천국 가는 여러분들, 얼마나 우리 미성교회가 참 은혜롭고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되어가는 모든 일들이 오늘 목사님들마다 참 많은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참 현대 교회가 이런 교회들이 잘 없는데 이렇게 되어져가는 것은 하나님, 그러나 여러분들이 있기에 여러분들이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교회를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해 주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 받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가야 되느냐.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 전에 내가 하나님 내 혼자 예수 믿으면 안 되잖아요. 나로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믿게 되어질 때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칭찬을 받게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상급을 받게 되어지는 영광을 한 분 한 분 주의 이름으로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